한 가지 홍보를 드리자면, 예전에 한 1년에 한 번인가 두 번 정도 리눅스 커널 모임이 하나 있지 않았나요? 한국 리눅스 커널 모임인가요?
아, 네. 네네.
네, 그 모임이 다시 시작이 되고요.
그때 어허? 하네?
메일을 보시면은 이렇게 공지를 했거든요. 네, 그래서 발표자를 이때 모집하고요. 9월 29일 날 한다고 하네요. 네.
저러면은 하나 괜찮은데 저희 스터디 한번 해볼까요? <laughs> 단체 발표는 안 되죠.
<laughs>
1인밖에 안 되죠.
백으로 하셔야죠.
네, 한 분 정도 발표하시면 되고요.
아, 예.
선생님 하시면 돼요.
네, 단체는 모르겠어요. 운영자가 어떻게 운영할지 모르겠는데. 그래서 버튼 보면은 다 보이시죠?
네.
네.
네, 되게 아쉬웠다.
음.
되게 아쉬웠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되게 아쉬웠나 보네요.
<laughs>
네. 그래서 막 가시면 참석하시면 간식도 준비할 거고 하니까요. 오셔서 네, 좀 커널 개발자분들을 같이 좀 교류가 됐으면 좋겠고요. 네.
아, 다 되겠네.
아, 오늘 발표할 거면은 저희 그거 해야죠. 아무도 안 하는 거. 회수.
어떤 거? 어떤 거요?
<laughs>
어떤 거요?
메모리 회수야, 메모리 회수.
메모리 compaction 해야죠. 사람이 거의 없는 것 같은데. <laughs>
네, 아무튼 관심 있는 주제로
이어.
네.
네, 이제 좀 진행 참여하시면 되고요. 그래서
네.
네, 네, 많이 오려나 모르겠네요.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마 요즘에 좀 잠잠한 편인데, 9월 말이면은 아슬아슬한데, 아무튼
네. 이거 그 주도는 그 어떤 분이 하시는 거예요, 동현님?
주도
운영진.
운영팀은 이제 제가 소속된 오픈소스 function에서 리딩하고 있고요.
아, 네.
네, 저는 이제 간식을 준비할 거예요. 예. 간식 들고 올 거고.
네.